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새해 첫날부터 12% 급등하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는 전 고점 부근에서 일부 저항을 받으면서 어제는 장중에 마이너스 4%까지 하락을 했지만, 자, 오늘 다시 이 반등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벌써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박스권 안쪽에서 등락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가 크게 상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것을 하락으로 이탈하는지 아니면 상방 돌파하는지에 따라서 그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뭐 급등이 나오건 급락이 나오건 크게 뭐 상관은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단기 중기 이평선이 오늘 날짜로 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골든 크로스는 전형적인 상승 신호이죠. 그래서 이제 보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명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고가가 4,925원인데 이 신고가를 앞둔 이 가장 마지막 남아있는 저항선이 3,750원, 이 박스권의 상단 라인입니다. 자, 이것은 이 월간 차트를 보시면 지난 2017년도 당시 약 1200%나 상승했었던 이 장대 양봉의 이 고점이기도 합니다. 고점에서 이 크게 저항을 받으면서 급락을 했었고, 그리고 다시 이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달성했죠. 자, 굉장히 역사적인 저항선인데, 자, 그래서 이 구간이 지금 돌파가 되고서 그 위에서 안착을 해주게 될 경우 이제 그 위로는 이 급등했다가 급락했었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별로 없죠. 그래서 저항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신고가까지도 별다른 저항 없이 순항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되는 거죠. 그 위로는 이제 매물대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저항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를 위해서 현재 가장 단기적인 관건은 이 3,750원 라인을 돌파하고 종가 기준으로 안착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고, 이와 관련한 이제 분석을 보시면 이 2.4달러 저항 돌파가 폭발적 성장 신호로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플이 현재 2.4달러의 핵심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 최근 전문가들은 이번 돌파가 17.5달러를 넘어서 최대 40달러까지의 가격 상승 가능성을 시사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저항선 돌파가 의미하는 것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 자, 역사적으로 리플은 주요 저항선을 돌파한 후에 급격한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지난 2017년도에도 0.3달러에서 1.5달러를 단숨에 돌파하면서 강세장을 연출했었던 것이죠. 현재 상황이 이와 유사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리플은 1.5달러 저항선을 넘은 뒤 2.4달러라는 중요한 지점을 돌파하면서 시장의 강세 흐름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과정이고, 자, 차트를 보시면 이게 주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2018년도 비트코인의 두 번째 반감기 때 신고가를 찍었었고, 현재는 이 마지막 남아있는 저항선을 살짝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종가상으로는 돌파를 아직 못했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그 위에서 안착해 주게 되면 이제 정말 강력한 슈팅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 이 박스권 장세에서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죠. 이 우리가 이런 조정 흐름 속에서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그런 기회로 꼭 삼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달이 넘는 이 조정 흐름 속에서 박스권 장세 속에서 고래 세력들도 열심히 활발히 이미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데이터를 보시면 지난 16일 자료에서 약 8억 개의 리플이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됐습니다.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되는 것은 이제 매매를 하지 않고 장기 보유를 하겠다, 홀딩하겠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은 또 다른 표현으로는 매집을 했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 두 가지 내용만 보더라도 지금 벌써 3조 원이 넘습니다. 그리고 지난 연말 12월 31일에도 1억 4,500만 개 리플이 빗썸에서 익명의 지갑으로 이체가 되면서 또 한 번 장기 보유 매집을 한 것이죠. 3억 달러입니다. 자, 한화 기준으로 4,400억 원이죠. 총 세 가지 굵직한 내용만 보더라도 거의 3조 5천억 원에 해당합니다. 엄청난 자금이 이미 이 박스권 장세 속에서 이미 들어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 우리도 이런 조정 흐름이 이 박스권 장세 속에서 조정 흐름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절대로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걸 말씀드리겠고, 단 한 개라도 꼭 여러분 여력이 되시는 만큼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은 한 번에 급등하기보다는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정 흐름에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 바로 비중 관리입니다. 자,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시장이 상승 조정을 반복하는 가운데 단기 고점에서는 보통 이제 포모 심리로 인해서 추격 매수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때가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죠. 그래서 우리는 미리 10에서 30%가량 자발적으로 비중을 좀 덜어내실 거고요. 또 이런 조정 구간, 공포 구간이죠. 공포 구간에서는 매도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는 우리 오히려 반대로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비중 관리라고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우리가 자금을 추가적으로 투입시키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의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최근에 이런 조정장에 공포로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멘탈을 잡아 나가면서 이 새로운 기회 구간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상승장일수록 비중 관리가 너무나 필수적인 부분이고, 이렇게 비중 관리를 하지 않고서 우리가 무턱대고 무지성으로 기준 없이 이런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상승장임에도 손절로 이 코인판을 떠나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승장에는 비중 관리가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리플의 CTO 데이비 슈어츠가 이 자신의 트윗에 10배라는 사진을 올리면서 굉장히 커뮤니티가 떠들썩했는데, 자, 이것이 제가 이전에 언급드리기로는 소각 이슈와 연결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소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불태워서 없앤다, 사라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전체 1,000억 개 물량을 공급량을 이제 줄이게 되면서 리플 토큰의 희소 가치가 증가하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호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또 한 번 최근에 이 슈워츠가 이 airdrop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역시도 소각의 또 다른 이제 단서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분들께는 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목차 내용 간단히 보시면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본기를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코인의 용어부터 해서 굉장히 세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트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보조지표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그리고 이 활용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모든 부분이 굉장히 좀 세세하게 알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투자해 주시다 보면은 우리가 차트 속에서 그동안 안 보이던 것들이 새롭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전문가들의 조언도 여러분 많이 참조를 하실 텐데, 이 어떤 것을 기준 삼아서 근거를 삼아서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쉽게 쉽게 알아들으면서 그 전문가의 이 노하우까지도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이 최소한 잃지 않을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이 이제 돈을 벌기 위함이죠. 수익을 내기 위함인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동안 고생해서 벌어낸, 만들어낸 우리의 소중한 원금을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렇게 원금을 지키려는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이 수익은 돈이 그대로 따라오기 마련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돈을 쫓기보다는 이 기본기를 먼저 탄탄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하루 10분 정도면 충분하시니까 여러분 모두 무료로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비 슈어츠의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CTO가 airdrop의 부작용을 경고했는데 바로 세금 문제 우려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 airdrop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이제 투자자들에게 그 보유 지분에 따라서 이 리플 코인을 무료로 좀 지급을 해주는 것인데, 이 부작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워츠는 이 airdrop이 사용자들에게 재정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특히 세금 문제와 관련된 복잡성을 지적하면서 잘못 설계된 보상 시스템이 사용자에게 예기치 않은 부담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airdrop으로 수령한 리플과 같은 자산이 소득으로 간주가 돼서 수령 시점의 가치에 따라서 세금이 부과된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 데이비드 슈워츠는 새로운 토큰 발행 대신 기존 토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보상 방식을 제안을 했고, 이러한 방식은 즉각적인 세금 문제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사용자에게 유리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새로운 토큰을 발행하는 것은 이제 무상증자를 의미하죠. 그런데 이것이 아닌 기존 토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보상 방식. 자, 이것이 바로 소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각은 이 공급량을 이제 계속 줄어들게 하면서 희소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대상이 되는 물량은 어떤 것인가? 자, 우선 리플의 전체 물량은 약 1,000억 개이죠. 굉장히 많고 무겁습니다. 이 중에 570억 개는 현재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고, 또 나머지 430억 개는 현재 에스크로 계좌에 lock-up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잠겨있는 물량 중에서 매월 초마다 리플 측에서는 약 10억 개의 물량을 lockup 해제를 하고 있죠. 지난 1월 1일자에도 lockup 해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월 초마다 하고 있는데, 이 해제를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기관들에게 판매하고 판매된 자금으로 리플의 이제 사업 자금 그리고 소송 비용 등으로 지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나 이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 전체 10억, 1,000억 개 중에서 10억 개면 1%고 1년으로 따지면 12%나 됩니다. 굉장히 많은 물량이 공급량으로 풀리게 되면서 리플 토큰의 가치를 떨어뜨리게 되는 굉장히 부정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달갑지 않게 보고 있고, 또 이전에 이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는 커뮤니티에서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이 에스크로 계좌, 이 잠겨있는 물량을 소각하도록 강제할 수 있다. 투자자가 원하면 사내 물량 소각도 가능하다. 또 리플의 CEO 역시도 소각 가능성에 대해서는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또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CTO가 이 10배라고 하는 이 사진을 트윗에 올리면서 또 리플의 커뮤니티가 떠들썩했는데, 자, 이것이 결국 우리가 소각으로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 이런 리플의 CTO 그리고 CEO의 이런 발언들이 다시 한번 재조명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제 새로운 토큰을 발행하는 대신 기존 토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보상 방식을 제안을 하면서 또 한번 소각에 대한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각 이슈가 실제로 이제 기사화가 되면은 자, 그때는 이 리플에 대한 이 세간의 이목이 너무나 많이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추격 매수세가 엄청나게 달라붙으면서 대폭등 랠리가 펼쳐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기사화가 되기 전 미리미리 아직까지 조정 구간에 있을 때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고, 자, 이런 소각 이슈가 아니더라도 이제 리플과 SEC의 이 4년 동안 이어져 오던 이 소송 리스크는 이제 곧 사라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것만으로도 리플은 강력한 펌핑이 나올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1월 20일 이제 겐슬러가 이제 물러나고 또 새로운 SEC 위원장 이 폴 애킨스가 이제 집권하게 되는데, 폴 애킨스 같은 경우는 이미 리플의 고발을 철회하겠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그동안 SEC가 리플을 상대로 고소 고발한 건도 철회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라고 좀 밝혔기 때문에, 자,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올 상반기 안으로는 리플과 SEC의 이 소송이 그대로 종료가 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리플은 사실상 맹지에서 탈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리플의 방향성은 앞으로 정말 재밌게 명확하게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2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을 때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기회로 꼭 삼아줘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투자라고 하는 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계속 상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 조정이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갈 것이고, 자, 우리는 비중 관리라고 하는 우리 개인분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활용하면서 이런 조정 구간을 활용해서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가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 나가실 거고요. 이 모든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